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결국에는 중국에까지 대굴욕을 당한 문재인 정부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문재인 정부가 중국에까지 대굴욕을 당했을까요? 며칠 전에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부 장관은 사 개국 전략협의체인 쿼드에 한국이 동참하라고 여러 차례 권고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한민국 주사파 정권의 강경화 외교장관은 우리는 쿼드에 들어갈 이유가 없다. 다시 말하면 중국몽을 쫓겠다라고 해서 마이크 폼페이오의 미 국무부는 일본 회의 이후에 한국으로 방한 예정이었던 그 일정을 취소를 했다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린 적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다하다 중국에게까지 패싱을 당하는 결과를 이 주사파 정권이 맛보고 있습니다. 그 소식은 이 조선일보가 소상하게 전했습니다. 조선일보는 미국의 마이크 폼페이오에 이어서 중국의 왕이 외교부장도 한국에 오지 않는다. 다시 말하면 중국의 왕이 외교부장이 이 마이크 폼페이오의 방한 이후에 오기로 했었는데 한국을 패싱했다. 대놓고 한국에 대굴욕을 줬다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는 것처럼 미국은 계속해서 하루가 멀다하게 무슨 걸 강조하고 있느냐. 한국은 과연 어느 편에 서야 할지 정확한 스탠스를 밝혀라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미 행정부가 인도태평양 전략을 통해서 핵심 노란자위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 미국과 일본, 호주, 인도가 가세한 신안보대륙, 다시 말하면 사 개국 전략협의 체인입니다. 새로운 인도태평양 라인의 새로운 노란자위 같은 라인이죠. 여기에 서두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주사파 정권의 강경화 장관은 우리는 미국의 요구를 받아들일 수 없다. 중국몽과 함께하겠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폼페이오 장관이 완전히 한국을 패싱을 하고 일본으로 간 거지요. 자, 그런데 왜 중국에까지 굴욕을 당하고 있느냐? 이 소식은 중국의 영자신문이 소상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중국의 관영 영자신문인 글로벌 타임즈는 폼페이오가 신군사동맹 구축, 중국 주변국 설득 쉽지가 않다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부 장관이 미국과 일본, 호주, 인도 이 나라들을 쿼드 그룹에 넣으려고 도쿄에서 열리는 각료에 참석한다라고 밝히고 있으며, 폼페이오 장관은 러시아와 북한을 제외한 동북아의 중국 주변국들을 방문할 계획이다. 그러나 스티븐 비건 미 국무부 장관은 지난 팔월 미국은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와 유사하게 이 중국 주변으로 인도, 호주, 일본, 나아가서는 인도 등과 함께 새로운 긴밀한 방위 관계를 공식화하는 방안을 모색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스티븐 비건 대표는 미국이 쿼드 확대판에 베트남과 한국, 뉴질랜드가 참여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주장하고 있다며, 마크 에스퍼 미 국방부 장관은 지난 구월 인도 태평양 에서 나토와 같은 동맹을 구축하겠다는 미국의 의도를 재차 확인하고 있다라고 중국의 영자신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중국의 영자신문인 이 글로벌 타임즈는 뭘 강조하고 있느냐? 자, 폼페이오 장관은 한국의 쿼드 동참을 촉구할 수도 있는 것으로, 그러니까 한국이 쿼드에 들어와라 라고 강, 강조하고 있다며 한국은 이천십육 년 사드 배치를 결정한 것은, 이 사드 결, 결정을 배치한 것은 에 대해 중국의 거센 반발을 일으켰다. 한국은 쿼드 참여가 중국을 다시 자극할까봐 두려워하고 있다. 한국 외교부는 미국의 신군사동맹 쿼드 참여를 긍정도 부정도, 부정도 하지 않고 있다. 만약 쿼드에 한국이 참여하면 중국의 강한 반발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이 중국의 짱깨 새끼들이 뭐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너희들 사드 때 지켜봤지? 사드 때 우리가 중국이 얼마나 너희들 기업 괴롭혔는지 알고 있지? 너희들 만약에 이번에 미국의 신군사동맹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사개국 전략 협의체인 쿼드에 들어가기만 하면 우리는 강한 반발을, 다시 말하면 너희는 우리의 속국이야, 이런 걸로 지금 이 기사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한국은 이 중국을, 중국이 다시 자극할까봐, 중국이 들고 일어날까봐 쿼드 참여에 두려워하고 있다고 대놓고 이 정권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핵심적인 건 뭐냐? 중국이 인도태평양 전략으로 이 미국이 새롭게 구축하려고 하는 이 사자 전략 협의체의 쿼드에 대해서 중국이 두렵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영자신문이 무엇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냐? 한국 똑바로 해. 한국 너의 스탠스 잘해. 라고 하고 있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사파 문정, 문재인 정권은 미국에도 인정 못 받고 중국에도 인정을 못 받는 이런 샌드위치가 된 겁니다. 샌드위치. 자, 이, 이 상황에서 중국의 왕이 장관이, 외교부장이 한국에 오겠다고 일전에 발표를 했죠. 그건 뭔 포석입니까? 시월달, 십일월달 어떻게 하나 중국의 시진핑을 한국에 끌어들이려고 하는 주사파 정권의 중국몽의 일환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왕이 장관이 한국도 패싱을 했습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방, 미 국무부 장관의 방한이 연기된 데 이어서 이달 추진 중이던 왕이 중국 외교 담당 국무위원 겸 외교부장의 한국 방문도 사실상 무산된 것으로 알려졌다며 외교 소식통에 따르면 한중 양국은 왕 부장이 시월, 시월 중 하순쯤에 한국을 찾는 방안을 협의 중인데 미중 갈등 속에 추진되던 폼페이오 장관의 방안이, 방안의 대응에 원래 왕이 장관이 오려고 했는데 중국이 우군 확보 경쟁에서 밀리지 않겠다는 의지였었고 왕 부장이 방한하면 한국의 중립을 요구할 것이란 관측도 나왔지만, 하지만 폼페이오 장관 방한이 무산되면서 중국의 왕이 부장 방한도 동력을 잃은 거다.
다시 말하면 미국에 이어서 중국에게도 이 주사파 정권은 패싱을 당한 거다라고 조선일보는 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 국무부는 연일 한국 정부에게 이 스탠스를 제대로 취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 국무부는 한국은 인도 태평양 전략의 핵심 축이라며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방부 장관의 한국 방문 계획이 취소된 가운데 미 국무부가 미국과 한국 동맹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했다. 중국 견제를 거론하지는 않았지만 한국은 미국, 미국의 인도 태평양 전략의 중요한 파트너라며 공동 대응을 바란다는 뜻을 펼쳤다. 다시 말하면 그냥 대놓고 때리진 않았지만 그냥 보이지 않는 펀치를 날린 거죠. 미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오일 한국은 지역과 국제 현안에서 중요한 파트너라며 여기에는 코비드 십구, 우한 폐렴과도 싸우고 한반도 평화와 번영을 증진하며 인도태평양 전략과 한국의 신남방 정책 아래 역내 유대관계를 재확인하는 것이 포함되었다며 미 국무부 관계자는 대중국 견제를 위한 네 개국 전략 협의체인 쿼드에 한국이, 한국의 지지나 참여를 촉구하는 질문에는 즉답을 피한 채 미국과 한국 동맹은 인도태평양 지역의 번영과 안정, 안보의 핵심 축이다. 사실상 한국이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선택을 해라 라고 강조하는 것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 미 국무부가 밝힌 이 이야기의 핵심 내용은 무엇입니까? 자꾸 문재인 정권의, 정권이 중국의 중국몽으로 기우는 이상 우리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라고 하는 어, 엄청난 깊이의 메시지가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 결국은 중국에까지 대굴욕을 당한 문재인 정권의 한심한 실태를 말씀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자나깨나 반중친미 한미동맹 멸공.